지리산 장수마을에서 70대 막내 할아버지가 새장가를 가서 행복한 삶을 이어가자 온 마을이 난리가 났다. 그 모습을 본 75세 할아버지가 결심했다.
나도 10년째 혼자 살고 있는데 막내놈처럼 새장가를 가야겠어.
며칠 뒤 결혼 전문회사가 나서서 필리핀 아가씨와 장수마을을 직접 찾아왔다. 노인정은 순식간에 구경꾼들로 가득 찼다. 외국인이 선을 보러 오자 신기해하며 할머니 할아버지들의 질문이 쏟아졌다.
아가씨, 시골밥 먹을 줄 아나?
겨울에 아궁이 불 뗄 수 있겄소.
농사 짓는 거를 도와줄 수 있을라나?
사람들이 궁금해서 계속 질문을 쏟아내자 필리핀 여자가 두 손을 번쩍 들더니 한마디 했다.
나 한국말 다 알아묵어 질문 코마해.
라며 귀찮아했다. 마지막으로 할머니 한 분이 질문했다.
아가씨는 이 늙은이가 뭐가 좋아서 온 거요?
그러자 필리핀 아가씨가 얘기했다.
결혼 중개회사에서 나한테 이야기했어.
할아버지를 쳐다보며 말을 이어갔다.
대답을 듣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진심으로 감사할 것입니다.
한국 사람은 처자식 안 굶기고 밤일도 잘한다고 말이여.
순간 노인정은 폭소가 터지고 75세 할아버지는 얼굴이 빨개져 고개를 푹 숙였다.